제니! 제니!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지금 부산에 엄마랑 둘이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출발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짠둥이는 아는 분이 맡아주시기로 하셔가지고 후다닥 갔다 오려고요. 짠둥, 잘했다. 엄마랑 전시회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우, 부엌 넓다.
나가서 말아야 될 것 같은데.
방이 있어. 좋다. 우후, 완전 넓고 좋아. 너무 귀엽잖아? 오늘은 뮤지엄 원의 전시 오프닝 파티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엄마랑 같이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우를 해볼게요. 팔로우. 재밌겠다. 엄마 메이크업을 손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바로 보여줘.
뿡뿡. 오! 오!
뒤에도 있어.
대만족해. 대만족.
엄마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센텀시티역에 내려서 뮤지엄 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뮤지엄 원에 왔습니다. 와, 저기 줄 서 있는 거 봐. 줄 서 있다.
뮤지엄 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성함이 김채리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오른쪽에서 선물 받고 입장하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채워줄게. 서로 채워줄게. 난 적당히.
여성 시선 2입니다. 겁나 신기해.
재밌긴 한데 배가 너무 고파요, 여러분. 일단 주류를 먹으러 좀 가보겠습니다.
근데 누나 이거
배가 너무 고파요. 한글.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일단 햄이랑 와인 안주 이런 거 있고 뭐 달달한 거 이런 거랑 맥주랑 탁주 먹어줄게요. 탁주입니다.
오, 너무 맛있어, 진짜. 우리 다 쳐다보는 거 알지?
왜?
너무 많이 가져와.
감동이다. 벌써 다 마셨어? 아니 뭐야, 벌써 다 마신겨? 술텐을 너무 못 들어간다니까.
어제 그제 못 마신 술.
그니까. 맛있네. 우리가 싫어하는 그 맥주다.
아, 과일 맥주.
과일 맥주.
<laughs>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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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두 번째 퍼왔어요. <laughs> 배고파. 맛있다.
너무 고맙다고 눈물 흘리고 있어. 맛있어.
여기서 배 채우고 가야 되잖아. 안 그러면 내가 2차 가서 뽀뽀한단 말이야.
무서워, 무서워.
응. 맛있어, 햄. 맛있다. 엄마랑 잘 먹고 갑니다. 이제 2차 go. 코파가오. 지금 포옹이라는 식당이 한 5번 나와가지고 거기 웨이팅 걸어놨는데 6시 20분에 해놨는데 웨이팅 8번째입니다. 지금 9시 다 됐는데 2시간 반 정도 기다렸거든요. 아마 10시쯤에 들어갈 것 같아요. 포옹이 왔습니다. 감사해요.
아, 또 가시는 거예요? 감사드려요, 진짜. 어떡해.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좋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제일 유명하긴 해, 닭치찜이.
아니면 전구? 뭐 먹고 싶어?
이거 시키고
나중에 찌개 시키던지 하자. 일단 이거 하나랑 소주 하나? 저희 닭찌짐이 하나랑 좋은데요. 네. 뭐 고를 거야?
골라야 돼, 사, 골라. 자, 이거 요강, 요강.
그래, 그거 해.
부산은 저베이데이.
오! 엄마 이거 안 먹지? 오! 맛있겠다. 오! 맛있네. 근데 엄마 살 아니야. 엄마 살 아니야.
나 이런 잔 사랑해.
모르겠어. 짠!
찰랑찰랑.
저는 지금 포옹에서 한 3시간 반 웨이팅하고 찌짐이를 먹었고요. <laughs> 김치 우동나베를 먹으러 갑니다.
나이대가 다르다.
그래, 그럼 한 20대 초반 걸들의 약간 감성이 있다.
아줌마의 감성과는 맞지 않았다.
응.
그리고 기분 나쁘게 아줌마 혼자 한가운데 앉아있었다.
<laughs> 혼자 연령 다 높였어, 엄마 거기.
혼자 평균 연령대 마구잡이 높여놓고 나왔다.
여기 조심. 여기 김치 우동나베 먹으러 가볼게요. 빨리 가자.
지하야?
어.
지하?
두 명이야. 저희는 오직 하나입니다. 김치 나베 우동 조지러 왔어요. 저희 참이슬 시켰어요. 제가 좋은 데 써가지고. 와!
매니저가 칼칼하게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미쳤다. 칼칼하겠다. 아하, 이거지.
물 좀만 주려.
아, 너무 좋은데?
갈겨.
<laughs> 시작된겨?
갈겨.
역시 참이슬이야. 와, 근데 국물 레전드다, 여기.
갑자기 얘를 먹었더니 라면 좀 먹어야겠어.
화끈빠끈하네. 헌팅 못하고?
달려와, 달려와. 들어와, 다 들어와. 지금 이거 먹고 꽤 받았잖아, 지금.
취했노, 취했노.
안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안 된다. 사장이다. 뭐더라?
너무 맛있다.
시집을 안 갈 건데.
아, 진짜 어렵지? 어, 잘한다. 아, 씨! <laughs> 지금 째리가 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째리 이겼군요. 와, 미쳤다. 압도적인 승리.
그리고 원래 라면 한번 살 들어주셔야 돼요.
우. <laughs>
그거 저 성대 폴립 있잖아요. 성대 폴립인데 저 나중에 성대 폴립 그거 전부 다
난 너무 좋아.
아, 그런 것 같아요.
미쳤다. 나 먹을래.
밥을 차리면 메인 메뉴가 100가지 만들어야
아, 미쳤지 않아?
이용해야 돼. 지금 3분 떨어져가지고 지금 6만 원이네. 나 갤럭시.
이 정도에 있어서 애나 봐봐. 또 바뀌어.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게 있고 좀 신경 써서 해야 되는 게 있는데 별것도 아닌 걸 FM으로 하면서 시간 질질 끌고 일 만들어서 앉아 하니까.
다 통계에 대한 걸 다 외워, 진짜 다 공부했어요.
엄마가 쏘는 걸 다 쳤으니까? 할 수 없지. 원하는 거에 흰색 할래? 흰색 예쁠 것 같은데 빨간색. 개웃겨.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가서 좀 일단 쉬려고요. 너무 둘 다 너무 피곤세. 피곤세가 바갈스. 엄마랑 숙소 와서 와인 먹으려고요. 골드키랑 크림치즈랑 편의점에서 와인 샀어요. 자, good. 아유. 2인 가구의 삶이란. 와, 맛있겠다.
무슨 라인이 이제 끄떡끄떡.
<laughs> 너무 맛있길래. 아니, 근데 원래 한 모금이 작아. 엄마랑 나랑 거의 차이 안 나잖아.
아?
어때요?
기분 좋아.
응. It's not cream. 약간 짭짤. 약간 끄기.
어머나, 저 밑에가 까마득하다. 우리가 걸어온 길이 아니구나, 저쪽은.
인티 팩폭을 말해줄게. 사교적이지 않다. 사람 호불호가 확실하다. 나름 본인은 착하다고 생각한다. 직업 불만족도가 모든 유형 중에 가장 높다. 스스로에 대해 엄격하다. 감정이나 기분도 생각 한번 거친 뒤 느낀다. 허무함 자주 느낀다. 이런 정도? 아니야?
비슷해? 그럴까? 효율성이 없을까? 우리 이렇게 있으면 안 돼. 화장부터 치우자. 일단 좀 치우면 큰일 나니까 일단 치워놓고. 이러고 빨리 자자, 우리. 다 치워. 아! 어! 왜? 놀랐어?
응.
갑자기.
뭐야,
눈썹, 눈썹. 너무 좋아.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서면에 엄마랑 좀 놀다가 집 가려고요. 체크아웃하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포항 돼지국밥에 가서 국밥을 먹겠습니다. 시장에 왔고요. 포항 돼지국밥 먹으러 왔습니다.
난 뭐든.
나는 섞어. 나 섞어 특. 나 사실 이 김치가 더 좋아.
신김치?
어. 특 여기야. 와, 맛있겠다. 저는 섞어 특 시켰습니다. 와, 엄청 많아. 좋다. 오.
아, 너무 좋아. 진짜 미쳤다. 아.
소금 너무 많이 넣지 마. 어, 너무 놀랐어, 지금.
미쳤지? 맛있지?
음. 음.
아, 진짜 미쳤다. 아,
나는 그 책으로 찍어 먹는 게 너무너무 웃겨. 최대 아바이 순대 같은 거 찍어 있는데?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네. 나 그리고 김치가 맛있어서 좋아.
네.
어떻게 너무 맛있어.
어, 순대 맛있어.
순대 하나만 선사해주면 안 될까?
이런데?
제발. 확실히 맛집이야. 순대 고마워. 맛있다.
여기에 반병.
어?
진짜 밥이 맛이 없네.
햇반 같아.
정섬이라고 있어. 그리고 안 따뜻하고 이렇게 늦게 나와서 밥을 왜 빨리 들어가고 그러지?
나 밥 더 줘.
가격 대비 국밥은 괜찮았는데 국밥집은 패스트 음식인데 너무 오래 걸렸고 밥이 맛이 없어.
어, 인정, 인정.
밥을 무슨 정부미? 아 진짜 요즘 저런 밥 없어.
응. 이거 진짜 내 키보다 크겠다.
일로 와봐.
아, 왜.
나쁘지 않네. 하지만 목부터 재볼게. 그래. 자, 끌려.
추석 때 못 먹었던 소세지 지금 먹어요. 소세지 너무 아쉽다. 소세지 먹고 싶었거든. 이것도 먹고 싶어.
안 돼. 하나만 먹어.
소세지 먹고 싶어.
안 돼, 안 돼. 너는 뒤끝 있냐?
칠리, 칠리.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네. 엄마는 결심했어. 몸에 나쁜 음식은 술 빼고는 먹지 않기로.
합리적이다. 술을 먹을 거니까 다른 걸 안 먹다 이거 아니야.
이런 가공류가 술보다 더 안 좋다고.
절대 아님. 술이 제일 안 좋음.
그럼 어떻게 해? 넌 술도 많이 먹고 가공류도 많이 먹고. 까지 못 죽어. 안 죽으려고 자꾸 차일피일 미루는 거 아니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급할 거 없어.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었다. 와우.
잘했다.
소원 성취.
깡총. 터치, 터치, 터치. <laughs> 자, 너 터치. 언니 터치, 언니 터치, 언니 터치, 언니 터치. 터치.